새해 다이어트 계획 다시 세우셨어요? 여름에 목표 달성을 못했지만 이번엔 봄이 오기 전에 완성해서 여름까지 걱정 없이 보내려고요. 다이어트는 왜 항상 쉽지 않을까요? 여러 좋은 성분의 제품을 섭취해봐도 컨디션에 따라 변화가 느껴지지 않기도 하고 식단과 운동만으로는 유지하는 것이 쉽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일상의 대사 리듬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으로 덱시올을 소개해드릴게요. 붓기 관리로 체형과 컨디션 변화를 느껴보고 싶고 저칼로리 식단만으로 변화가 적거나 나이가 들수록 유지가 어려울 때 꾸준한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이에요. 덱시올은 하버드의 장기간 영양 대사 연구 자료를 참고한 성분 조합을 사용한 제품으로 알파CD, 베르가못, 브로멜라인 등 이미 접해본 원료를 배합해 체중 관리와 컨디션 관리를 도와줍니다. 이 세 가지 성분을 함께 섭취했을 때 시너지를 내고 몸의 대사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운동을 꾸준히 하기 어렵고 식단도 완벽하지 않은 요즘 일상에 부담 없이 함께하기 좋은 느낌이었어요. 자극적인 느낌 없이 식후에 더부룩함이 덜하고 붓기도 많이 줄어서 몸이 가벼워진 느낌이 먼저 들었어요. 비타민과 미네랄, 유산균처럼 기본적인 관리 제품으로는 아쉽다고 느낄 때 추천하고 식습관과 생활 패턴을 더 신경 쓰고 싶을 때 관리 루틴으로 추천합니다. 덱시올은 급하게 빼기보다 꾸준한 루틴 관리를 위한 제품이고 내 몸의 흐름을 다시 정리하고 싶을 때 일상 관리용으로 섭취하면 가벼운 일상을 만들 수 있습니다.